안녕하세요. 주식 잘하고 싶은 언니 주자런입니다. 오늘 LG전자가 상한가를 갔어요. 제가 LG전자 상한가 가는 거를 볼 줄은 생각도 못했는데 장이 정말 강하네요. 어떻게 이렇게 큰 시총의 LG전자가 상한가를 갈 수 있었느냐 하면 초대박 호재 뉴스가 나왔어요. LG전자가 마그나와 십억 달러 규모의 전기차 부품 공장 합작을 한다는 기사가 이제 블룸버그 외신에 뜨면서 엄청나게 상승을 했는데요. 엘지가 이제 합작사 오십일 퍼센트를 보유를 하는 거고 전기차용 전장 부분 조인트 벤처라 임팩트가 아주 큰 호재 뉴스였죠. 이게 정말 대박인 게 마그나라는 회사가 섀시 부분과 자율주행 기술을 갖춘 매출액 기준 글로벌 오 위에서 한 육 위 정도 하는 부품사인데 애플카의 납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어, 초대박 뉴스인 건데 저는 이 외신을 뭐 바로바로 챙겨보진 않으니까 좀 늦게 봤죠. 늦게 봤는데 그때 이미 LG전자가 이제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상승을 막 하고 있었어요. 음, 제가 또 그때 바뀌어가지고 뭐 정신이 좀 없던 상태라 아, 고민을 했죠. 가까운 벤치에 앉아가지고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고민을 하는 사이에 이게 계속 오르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아, 이게 매수세가 너무 강하다. 이거는 좀 사야 될 것 같아서 좀 샀어요. 근데 제가 산 게 뭐 십오 퍼센트, 십육 퍼센트? 이미 꽤 높은 자리에서 산 거라서 어, 뭐 상한가가 갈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긴 했지만 어, 또 애들 점심도 챙겨줘야 되는 상황이어서 그냥 오 퍼센트만 먹고 이제 나왔는데 진짜로 상한가를 갈 줄은, 어, 네, 저도 몰랐습니다. 알았으면 많이 샀겠죠. 음, 사실 제가 상한가를 갈 것 같아서 매수를 하는, 소위 말하는 상한가 따라잡기? 어, 이런 매수법은 저는 정말 안 좋아해요. 왜냐하면은 이렇게 막 급등하고 있는데 뭐 이십 퍼센트 이런 상태에서 삼십 퍼센트 갈 것 같아서 들어갔다가 물리는 경우가 태반이거든요, 실제로. 그래서 이 매매 기술은 별로 안 좋아하고 안 하는 편이긴 한데 아, 오늘은 좀 들어가고 싶더라고요. 아, 촉을 또 믿었어야 됐는데 이때는 <laughs> 팔고 나오니까 상한가를 가더라고요. 근데 이런 게 뭐 허다해요. 하루 이틀 있는 일은 아니니까 그러려니 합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 음, 손해 없이 급등주를 따라가는 팁을 좀 드리면요.
일단 이미 크게 상승 중이긴 한데 이게 더 갈 것 같다 라는 강한 느낌이 들면 잠시 멈추세요. 잠시 멈추고 다시 한번 생각하세요. 그렇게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상한가가 쉽게 가지 않습니다. 내가 샀는데 상한가를 바로 간다? 이런 행운은 나에게 절대 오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하는 편이 훨씬 여러분 계좌 수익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샀는데 바로 상한가를 간다? 거의 로또라고 보시면 돼요. 저 뭐 경력 십 년 넘었는데 이런 일 거의 없었어요. 그런데 어, 그래도 진짜 이렇게 LG전자, 마그나와 합작법인 설립 이런 정말 초대박 뉴스다. 내가 생각했을 때 이건 진짜 상한가 깜이다. 정말 너무너무 사고 싶다. 물려도 난 들어가야겠다 라고 생각이 들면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은 많이 사지 마시고 음, 정말 미치도록 사고 싶으면 조금만 사보시고 그리고 손해볼 각오로 들어가시는 건데 여기서 손해를 덜 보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여러분이 산 그 매수가에 손절을 잡고 사는 거죠. 제가 LG전자 십육 퍼센트에 사서 이게, 음, 십만 팔천 원이었어요. 그런데 그 가격에 샀으면 바로 그 가격을 깨면 그냥 바로 손절을 하는 거예요. 손절 잘 안 나가시는 분들은 예약 매도 걸어놓는 거 하시면 좋습니다. 그럼 손실이 뭐, 음, 수수료밖에 없을 거 아니에요. 그 정도 이제 손해를 감수하고 베팅 해볼만 하다 싶으면 들어가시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웬만하면, 음, 상한가 따라잡기는 안 하시는 게 좋다는 게 오늘의 간단한, 어, 급등주 따라잡기 매매 팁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좀 재밌었던 게 LG전자가 이렇게 상한가를 가니까 lg디스플레이 이게 갑자기 쭉 오르는 거예요. 근데 저는 되게 의아했던 게, 어, 보시면 얘가 쭉 오르잖아요. 얘도 아마 몇 프로까지 올랐지? 얘도 한 이십 퍼센트 넘게 올랐어요. 근데 저는 아니 이 LG디스플레이가 뭐 상관도 없는데 왜 오르지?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이거랑 이노텍, LG이노텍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보면은, 어, 엄청 쭉 올라서 얘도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 넘게 올랐나? 하여튼, 음, 이십칠 퍼센트, 어머, 거의 이십칠 퍼센트 상한가까지 올랐네요. lg이노텍. 와, 근데 이렇게 갑자기 쭉 빠지죠. 오르다가 쭉 빠지더니 어, 지금은 십이 퍼센트인데 여러분이 뉴스를 보고 잘 파악을 하셔야 될 게, 음, LG전자가 간다고 엘지이노텍하고 엘지디플이 수혜를 보는, 수혜를 보는 게 맞는지를 일단 한번 점검을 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뜬금없이 같이 덩달아 상한가를 가거나 이렇게 막 급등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때 정말 잘 파악하셔야 되는 게 이런 겁니다. 아니, 모터를 납품하는데 왜 엘지디플이랑 이노텍 상관도 없는 애들이 왜 덩달아 가는지 저는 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만도, 만도도 오르던데 얘도 마찬가지네요. 얘도 막 오르다가 다시 쭉 빠지죠. 만도는 사실 마그나와 경쟁 구도에 있습니다. 그런데 얘가 오히려 음, 빠지면 빠졌지 오를 일이 없을 것 같은데 약간, 음, 오늘 이제 LG전자가 큰 호재가 터지면서 이제 관련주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급-, 그냥 어이없게 이제 급등하는 현상이 좀 벌어진 것 같은데, 아, 제가 오늘 느낀 거는 좀 너무 장이 무섭다라는 걸 일단 느꼈고요. 지금 뭐 스치기만 하면 상한가 간다고들 하시는데 진짜 너무 좀 요상하고 과열이 맞다는 생각이 들고, 지금 이 구간은 좀 조심을 하는 게, 몸을 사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괜히 더 욕심 부렸다가 갑자기 막 크게 하락하는 종목들이 지금 꽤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도 있지만 막 한참 잘 가다가 그냥 뭐 구 퍼센트, 십 퍼센트 막 이렇게 급락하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보여요. 그러니까 높은 자리에 있는 것들은 차라리 좀 매도해서 수익을 챙겨 놓으시고 좀 한텀 기다렸다가 내가 보는 종목 중에서 이제 급락이 나오거나 좀 자리가 이제 주어지면 그때 들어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그럼 오늘은 이렇게 좀 손해를 줄이면서 급등주를 따라가는 팁에 대해서 나눠드렸는데, 다시 한번 강조드릴 거는 상한가를 갈 것 같아서 이미 크게 상승하고 있는 종목은 따라가지 않는 편이 훨씬 낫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이.
응?